아, 우리 정글, 아니, 저거 카설 쓰면, 야, 그거 한 판 가자. 너 나와라. 근데 세트 이속이 되는 게 좀 답답해. 가자. 어?
야, 정신 차려. 네 상대는 나라고.
<laughs> 빨리 생각해내야 돼. 뭔 템을 갈지. 선혈? 발분? 뭐? 월식? 아, 그래. 너로 정했다, 선혈. 아니, 왜 풀써? 나 공 연계 잡아서 다행이다. 그거 알잖아요. 세트하면 딱 이 다음에 공으로 연계하는 그 느낌.
이거 같은데? 아, 이러면 오버 이건데. 아이. 근데 이게 라인
어? 이거 땡겨와 버렸네?
이걸 근데
와, 잠깐만, 서포트 딜이 이러면 안 되지, 진짜. 이 게임은 카오스가 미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화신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쉴드 어디 갔어? <laughs> 아, 씨. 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세트. 아. 야, 너 일로 와. 아, 제발 좀.
학살 중입니다.
와, 이거 판테온 풀피에서 원콤 냈는데, 이거? 2108?
좀 피해, 이거 맞지 말고.
아, 진짜.
<coughs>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우! 세트 개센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 이거 왜 이렇게 걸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가운데를 못 맞췄네. 와, 2400이라고? 고데미? 안되겠다. 재혁이 형이라도. 지금.
와, 뭐야? 1100 당했어.
아니, 후반에 그 W풀 한번 스택 다 쌓고 그냥 팍 때려버리면 게임 승리.